안녕하세요, 크리스입니다. 오늘 지금 토요일을 맞아서 지금 송이버섯을 또 채취하러 왔는데 오늘 안타깝게도 지금 비가 많이 내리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안개도 산에 좀 자욱하게 끼어 있고 지금 버섯이 다 젖고 지금 땅도 굉장히 미끄러워서 오늘 송이버섯을 많이 딸 수 있을지 조금 걱정이 됩니다. 저번에 한번 여기 왔었을 때 진짜 대박 송이 밭이라고 제가 말씀드려갖고 진짜 엄청 많이 땄거든요. 오늘도 기대를 하고 왔는데 안타깝게 지금 비가 와서 지금 송이버섯이 다 젖고 벌레가 먹진 않았을까 좀 걱정이 돼요. 오늘은 저번에 왔을 때보다 조금 안으로 더 깊이 들어가 보려고 해요. 저번에 받았던 자리가 있는데 이 안쪽으로 좀 깊게 들어가니까 거기도 또 이렇게 소나무랑 평지가 이렇게 돼 있어서 송이가 많이 나 있을 것 같아 갖고 한번 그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오늘 송이 한번 크리스가 얼마나 채취를 하는지 한번 끝까지 영상 지켜봐 주시고요. 한번 송이를 찾으면 제가 다시 한번 영상에 찍어보도록 할게요. 네, 지금 가는 길에, 안쪽으로 가는 길에 제가 지금 송이를 두 개를 발견했습니다. 지금 얼마 전에 누가 이쪽이랑 이쪽에서 좀 따간 것 같아요. 아니면 뭐 동물이 먹었을 수도 있는데 지금 여기 이렇게 송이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아, 세 개네요. 네, 지금 시작하자마자 5분 만에 3개를 발견했어요. 지금 비가 좀 와서 산행을 하기가 조금 불편하긴 한데 그래도 계속 한번 찾아볼게요. 네, 지금 산행을 하다가 송이를 찾고 있었는데 지금 능이를 발견한 것 같아요. 지금 여기 이렇게 능이가 있거든요. 개능이 같은데 지금 여기가 이렇게 좀 비가 맞아서 좀 색이 갈색으로 좀 진하게 변했는데 지금 밑에 이렇게 지금 돌기도 이렇게 있거든요. 개능이가 맞는 것 같아요. 밑에 지금 흙도 색이 회색이에요. 네. 능이가 맞겠죠? 지금 여기가 위에 이렇게 꽃이 피듯이 갈라졌는데 여기 진짜 큰 게 있어서 한번 따보도록 할게요. 네. 지금 비가 많이 와갖고 많이 버섯이 좀 젖었는데 오늘 그래도 비가 와서 송이가 많이 안 보일 것 같았는데 지금 우연찮게 개능이를 발견했습니다. 지금 또 다른 쪽으로 한번 이동을 한번 해볼게요. 지금 비가 와서 상당히 미끄러운데 지금 한 손에는 카메라를 들고 한 손에는 가방을 들고 그리고 또 허리 뒤에는 이 버섯 바구니가 매달려 있거든요. 지금 길이 상당히 미끄러워 갖고 지금 좀 조심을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버섯 채취하러 가실 때, 산행하실 때 아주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네, 여기 지나가다가 송이를 또 발견했어요. 이렇게 두 개가 지금 나 있어요. 이거는 지금 나오다가 깨진 것 같거든요. 네, 두 개짜리였고 여기도 지금 하나가 나오고 있습니다. 네, 여기서 세 개를 발견했어요. 이건 잘 묻어두도록 하고, 네, 지금 이렇게 절벽은 아니지만 조금 이렇게 높은 곳에 제가 올라와 봤거든요. 올라와 봤는데 오는 길에 딱 이렇게 눈앞에 이렇게 버섯들이 좀 있었어요. 근데 뭐 이렇게 볼록하고 튀어나와 있어서 보니까 지금 이게 송이입니다. 송이가 쌍으로 이렇게 있었어요. 여기도 지금 보니까 여기는 아닌 것 같고, 여기 지금 볼록하게 튀어나와 있거든요. 네, 여기도 지금 송이가 있네요. 여기도 지금 송이가 있고, 옆에 하나 큰 게 또 있네요. 네, 옆에도 큰 송이가 하나 큰 게 있습니다. 지금 여기 이렇게 해갖고 송이를 4개 발견했어요. 이게 지나가더라도 송이가 안 보여도 이 모래가 살짝 올라와 있거나 볼록하게 이렇게 뭔가 올라와 있으면은 꼭 한번 들춰봐야 되는 것 같아요. 거기 이렇게 숨은 송이들이 아주 많이 있습니다. 지금 여기 이렇게 마사토 재질의 경사가 이렇게 좀 있고, 지금 여기는 햇빛도 좀 잘 들었던 것 같아요. 이런 자리에 지금 송이를 4개를 발견했어요. 또 다른 데로 한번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네, 지금 언덕에서 이렇게 지금 경사가 있는 곳에서 내려오다가 이렇게 가시 크게 핀 송이를 발견했어요. 네, 여기 하나 더 있네요. 네, 여기도 하나 더 있고, 네, 지금 송이를 두 개를 또 발견했습니다. 지금 이쪽에는 사람들이 온 흔적이 없어요. 그래갖고 지금 송이가 갓이 저렇게 필 때 동안 아무도 건들지 않은 것 같아요. 이 주변에 또 많이 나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지금 저쪽에 송이버섯이 있어갖고 가던 찰나에 제가 어마어마하게 큰 소나무 잔나비버섯을 찾았습니다. 보이시나요? 제 지금 손바닥이 이만하거든요. 지금 이게 한 뼘인데 와, 크기가 장난 아닙니다. 지금 손바닥이 이만한데 지금 버섯이 크기가 이만해요. 이거는 제가 집에 가져가서, 우와, 이 안에 동굴처럼 이런 거죠. 와, 크기 보이시나요? 여러분? 제가 볼 땐 이거는 한 10년 넘은 거 아닐까요? 크기가 이만합니다 지금. 와, 이건 가방에 넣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와, 대박입니다. 제가 살면서 이렇게 큰 버섯 처음 봐요. 와, 뒷면도 이렇게 하얗게 지금 이쁘고, 와, 대박입니다 지금. 지금 제가 좀 산에 깊숙이 들어와서 아무도 좀 없는 곳으로 좀 들어왔더니 지금 이렇게 생긴 버섯을 발견했어요. 와, 대박입니다. 어떻게 이렇게 클 수가 있지? 제 손바닥입니다 이게. 네, 지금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오늘은 산행을 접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옷이 너무 많이 젖었고, 원래 소나기만 오고 그친다 그래서 저희가 왔는데 지금 보이시나요? 이 소나무 잔나비 버섯을 채취를 했는데 너무 무거워요. 한 5kg 되는 것 같아요 지금. 그리고 지금 버섯도 이 정도 캤습니다. 지금 가방이랑 옷이랑 다 젖어갖고 지금 더 이상 못할 것 같아요.
지금 카메라를 켰는데 카메라를 켜고 지금 차까지 한 200m 정도가 남아 있는데 거기까지만 한번 카메라를 켜보고 없으면은 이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가는 길에 과연 송이를 몇 개나 발견을 할지. 근데 오늘 제가 딴 이 소나무 잔나비 버섯은 진짜 크거든요. 이게 대략 사람 얼굴 2배만한 크기인데, 와, 이게 10년 이상 된 것 같은데, 와, 보이시나요? 진짜 큽니다. 이게 너무 무거워요 지금. 제가 저번에도 소나무 잔나비 버섯을 채취를 해놔서 지인들한테 좀 드리려고 채취를 했는데, 제가 오늘 이거는 저희 집에 거실에 아주 관상용으로 이렇게 멋있게 액자처럼 걸어 놓으려고 해요. 사진으로.